자, 요실금이 질 탄력과도 관련이 있어서 부부관계 때문에 오시는 환자분들이 많으시다면서요.
요실금이 질 탄력하고 관련된 노화 현상이니만큼 요실금 증세하고 질 헐거움 증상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. 즉 성관계 시에 질이 헐거워져서 만족도가 떨어진다거나 관계 시에 질방구 같은 민망한 상황이 생기기도 하는데요.
음.
실제로 요실금보다는 이 때문에 병원을 찾는 분도 굉장히 많으세요.
어, 그러면 병원에 오시면 어떤 치료를 해주시죠?
환자분에 따라서 다르, 다른데요. 이쁜이 수술이라고 하는 걸로 많이들 알고 계세요. 질 어, 축소 수술이라고 해서 조금 잘라서 이제 조금 좁혀주는 수술을 하는 거죠. 그래서 그런 수술을 해드리기도 하고, 많이 헐겁지는 않지만 좀 탄력이 떨어진 정도다 그러면 뭐 질 레이저라는 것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. 조금 헐거운 부위나 또 G스팟 부위, 굉장히 성감에 민감한 부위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 필러를 채워주면 관계 시에 꽉 찬 느낌도 주고 성적인 만족도도 얻을 수 있고 해서 많이들 하는 시술입니다.